마이.
아, 뭐라고?
마이.
더 낮은 거 들고 와야겠는데 이러면?
왜? 내가 옆으로 옮긴 그거는 보여도 됐고 그냥 뭔가 습관을 들여야겠다. 디코를.
아, 너가 그 우리한테 그 야동 품번 공유하는 디코 나왔어?
오, 맞아.
음, 그거 조심해.
그거 내가 몇 개 올려놨잖아. 위험하단 말이야 그거. 아, 진짜인 줄 알잖아 또.
품번 공유해주는 거
아, 그러면.
아이치 아이치의 놀이방이라 해가지고 아이치가 품번 공유해주는 거 있어요.
아. 안 올자 있어요. 안 올자. 예.
네, 안 놀자. <laughs> 안 놀자 이지랄. 아, 어?
게이 아동 아닙니다. 예.
어, 그것까지는 내가 얘기 안 하려 그랬는데 추, 추측력이 더 좋으시네.
아, 진짜 또.
다 개.
아, 형! 아, 조용히 있어. 아, 이게 탱커가 아니 어느덧 방송을 키려는데 갑자기 열받더라고 막.
왜 왜 왜 왜 열을 받았어?
그냥 그냥 열이 받더라고 갑자기. 탱커를 해야 한다는 그 사실 때문에 갑자기 그냥 확 오더라고.
음.
형, 나 그리고 둠 일승 시 삼만 원 있어. 어떻게 생각해?
좀 피해봐 그러면 내가 뽕 줄게.
한번 해볼까?
음.
한번 해볼까요? 저번에 그 기억이 있어요. 일 거점 삼 분만 삼 분 안에 밀기만 하면 됐거든? 못 밀어서 진 적이 있어.
아.
한 코너만 밀면 됐는데 둠 피해가지고 못 민 적이 있거든?
퀸인데? 퀸 바스? 힐 밴 많아?
힐 밴이긴 한데.
그니까 니가 저기 둔배 들어갔어 봐 상현아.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야겠네 얘가? 위로 안 올라가나? 아, 안 올라가네? 어, 힐 밴 많은데?
봐봐 힐 밴 봐봐. 얘 저렇게 들어갔으면
어우, 야무져. 버티기만 하면 되죠? 어우, 편해. 이거지. 뭐야, 뭐 바스 에코 궁 찬 거 실화냐?
그럴만한 게 그 힐 밴에다가 공버프 받고
poking 지렸나 보다. 아, 이거 시프트 너무 맛있게 뺐는데?
너 딜라인 가서 교환 볼 수 있어? 지금?
잠깐만. 그냥 버티기만 했어 지금. 그렇지, 해줘.
발길이 좋다.
이게 맞다. 아,
아나 컷이야?
뭐야? 아, 왜 안, 왜 안 올라가져요? 오케이. 한번 내려가면서
자리야 전왔거든? 한 번에 잡을까 우리 뒤에? 자리야?
어, 올라가서 자리 봐주고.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컷했고.
아우 씨. 살짝 빨랐다.
탄, 탄 온다 탄 온다 탄 온다.
자리야 컷. 오케이. 버텼다. 자리야가 나 긁으러 와. 좀 살았어.
거기 다시 올라가는 것보다 여기서 retake 한번 하자. 당연하 그대로 드랍해도 돼.
난 다 살았어.
나 준비됐어. 힐 밴 넣을 수 있어.
오케이.
어.
재웠다.
어, 자는데? 피. 오케이.
잡았어?
나노리사.
나노
나노긴, 아, 나, 나노리사가 날려나? 가자 한번.
가자.
필이에요. 네.
Good.
굿. 이게 맞다.
근데 딜러들이 잘해준다 기본적으로. 너가 오른쪽으로 가서 그 낙사 지역을 네가 먼저 가면 쟤네는 못 올라오잖아.
어.
그럼 네가 거기를 내 길을 열어줘.
그치.
그럼 내가 이 층 넓게 쓸 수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그렇게 한번 해봅시다 그럼.
이렇게 오른쪽 길 닦아서 이렇게 길 열어주면은 편하니까.
반갑습니다. 천천히 가죠.
애들 오니?
아니, 안 와, 안 와.
디바다. 이러면 나 여기 자리 먹어놓을게. 됐어, 난 준비.
이거지.
소전 드리면일걸?
아, 풀렸어. 버팁시다. 어, 여기 다 올라갈, 올라갈 수도 있어.
여기 아, 야, 올라, 올라올 수 있어 여기?
아, 힐 밴 개 많은데 나이스.
괜찮아, 천천히 해볼게 이거.
나 배드야. 두 명 잡았으니까. 들어와.
여기 올라오게 냅둘게 이거.
어어.
다시 올라올 준비해봐.
아이고.
너 들어오자마자.
어어.
겐지 왔다 이거. 힐 밴 많아?
어, heal ban nice.
앞, 앞에서 막자.
이거지.
나 호응할 준비됐어? 힐 밴 안 들어갔어.
오케이. 아, 힐 밴 안 들어갔고. 지금 천천히 그냥
나 좀 빠져볼, 천천히 해볼래 이번에?
천천히 하는 중.
나노 있어 나.
나노 한번 가능? 쏘죠, 쏘죠, 쏘죠.
내 쪽에 근데 자원 투자 많이 돼서 교환 보면 될 것 같은데? 디바 긁을 수 있나? 디바 긁어줘 상현아.
아, 쏘 잡았어.
총으로. 자폭 빼자. 소전 뒤에 슬랍 빠졌어.
뛰었어. 오케이. 터뜨렸어. 뒤로 뺐어.
당겨줄 수 있어. 그냥 앞으로 가봐. 살아봐.
천천히 하자.
나 오른쪽 갈게.
어, 어, 천천히 하자.
나노 볼러 가자. 그냥 이러면. 준비됐어?
한번 가능.
빠질게 상현아.
오케이.
보고는 찍죠. 오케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볼래? 우리 오른쪽 길 열어줘.
오케이. 브리님 오른쪽 오실?
열어줘, 열어줘. 열어줘.
잠깐만. 아, 근데 이거
디바 지어놨거든? 헤이, 브릴벤이야, 브릴벤. 상현아.
알았어. 아, 다 올라가네 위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 송하나 소전 있어.
아, 저쪽 먹고 갈게. 알았어. 아, 진짜 속이 뻥! 이게 이거지. 이렇게 해야 돼요. 아, 좋습니다. 너무 이겁니다.
우리 이제 앞에 봐줘야 돼요, 님들아. 앞에 봐줘야 돼요.
아, 나 앞에 아무도 안 봐주는 것 같은데 느낌이 딱 보니까. 근데 교환이면 됐어.
둔피에 어그로 너무 많이 끌리면 안 되는데 이거.
어. 아, 근데 뭐 교환이니까 괜찮아. 그 다음에 해결하면 되지.
아나 컷이, 아나, 아나, 아나 컷이에요.
어, 어. 그 다음에 해결하면 되지.
그래서 봤음.
구월 삼일에 리그 보러 갔나요? 안 갔습니다. 예.
메이더 컷이에요. 여기 아래에 둔피 있어요. 여기 아래. 저 물러올 듯? 앞으로 나와줘.
오케이. 하필인데.
거점 갈게요. 거점, 거점.
나이스. 야, 쟤네도 답답하다. 하는 거 보면.
힐 밴 이 초.
아, 그래, 망해.
상현아 나올 준비. 하나, 둘, 셋. 와봐. 놀러. 솔저 힐 밴일 텐데.
아, 아, 까비. 아, 까비.
태양석 있다.
들어가지 말걸. 무조건 맞췄어야 됐다, 이거.
거기 주소, 아, 주유소 아래 있으셈 님들. 애들 못 물러올 거예요. 각 무리하게 벌리지 말아요. 케어 안됨 거기. 우리 오른쪽 이 층, 오른쪽 밀자 이게.
둠피를
피했어요.
이거 까비.
앞으로 가자. 바, 바티님 앞으로, 앞, 앞, 앞으로 오세요.
오케이.
바티님 이거 앞에 주유소 먹어주셈. 저거 이 층 있을게요 뒤쪽에. 비비는 거 있나?
뭐야?
오케이.
저기도 봐봐. 말이 안 돼.